자, 레벨 일의 오 번입니다. 어떤 문제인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써있어요. 아, 다음 함수인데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밑에가 x고요. 그럼 여기 x 마이너스 영이라고 써도 되죠. 그 다음에 fx 빼기 gx라고 써있습니다. 이렇게 써있어요. 얘가 이네. 여기 하나 적혀있고, 그 다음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보다 이번엔 더하기죠. fx 더하기 gx 하고 빼기 육은 네, 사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얘기네요. 그럴 때 뭘 구하래요? 네. 에이치엑스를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곱이라고 했다면 h prime 영을 구하라는 얘기죠. 그럼 이건 이거네요. f prime 영에다가 지 영을 곱하고 에프 영에다가 g prime 영을 하시면 되죠. 저 위에서 저 두 가지를 다 찾으시면 됩니다. 그럼 제일 먼저 우리 눈에 걸리는 건 뭐예요? 네, 분모가 영으로 갔죠? 여기도 빼기 영이라고 적을게요. 어차피 있으나 없으나 같은 거니까. 돼요? 한 번에 가셔도 상관은 없는데 일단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 에프 영이랑 지 영이 같구나 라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도요. 분모가 영으로 가죠. 이렇게. 그럼 여기서도 아, 에프 영 더하기 지 영이 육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따라서 얘가 삼이죠. 그래서 여기 삼이 들어갈 거고 여기도 삼이 들어갈 거예요. 되셨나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거의 나온 거긴 한데 보세요. 얘를 이렇게 바꿀 거예요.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렇게 x 빼기 영분의 fx 빼기 에프 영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 빼기로 쓸게요. x 빼기 영분의 gx 빼기 지 영이라고 씁니다. 어차피 얘네들이 지워지는데 일부러 세팅해 준 거죠. 여기 얘랑 얘랑 지워지는데 얘를 뺐으니까 여기 더한 거예요. 왜? 같다고 했으니까요. 그럼 쟤는 뭐냐면 네, f prime 영 더하기 g prime 영이 되고 걔가 이란 얘기죠. 이 녀석은 뭐라고 바꿀 수 있냐면 이렇게 바꿀 수 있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렇게요. x 빼기 영에다가 에프엑스에다가 이게 삼, 삼이니까 여기다가 빼기 에프 영을 하나 주시고 이번엔 더하기죠. x 빼기 영분의 예, gx 빼기 지 영이죠. 왜요? 얘가 삼, 삼이니까 둘을 같이 빼면 육일 테니까요. 이렇게. 그리고 얘가 어, f prime 영 더하기 g prime 영이 돼서 얘가 사가 됩니다.
어, 여기 빼기죠? 그냥 빼기죠. 그러면 얘네 둘에 의해서 네, f prime 영은 삼이 되고 g prime 영은 일이겠죠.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삼 넣고 여기다가 일 넣고. 그래서 십이가 답이 되겠죠. 레벨 이로 갈까요? 요번에 문제를 보면 미분계수나 연속이나 극한에서 그냥 기본적인 정의 문제 형태에서 변형되는 문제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런 것들 틀리시면 안 돼요. 정의. 이것도 뭐 미분계수의 정의죠. 형태를 세팅해서 푸는 문제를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이 번 볼게요. 자, x가 영보다 큰 양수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이겁니다. 자, 뭐냐면 시그마 n이 일부터 오까지 에서 어, n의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 뭐 그렇대요. 뭐가 미분되어 있는 상태인 것 같죠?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일을 넣으면 일에다가 이의 x, 삼의 x의 제곱, 사의 x의 세제곱, 오의 x의 네제곱 형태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에프엑스의 그래프 위에 일, 에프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물었습니다. 에잉? 이거 모른다고요? 자, 미분하시죠. 이 더하기, 예, 미분했으니까요. 육 엑스, 십이의 엑스제곱, 이십의 x의 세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가 일을 넣으시면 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이제 우리가 여기서 하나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이 상태에서 미분을 해도 똑같이 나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뭐냐면 이렇게요. 어, 여기서 이렇게도 해야 돼. f prime x를 해. 이렇게. 그러면 내가 분명히 시그마의 영향을 안 받는다 그랬어. 그래서 일부터 오까지 쓰시면 여기 n에 엔 마이너스 일의 x의 엔 마이너스 이 제곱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일을 넣으시면 시그마 n이 일부터 오까지 이게 그냥 n의 엔 마이너스 일이에요. 답 계산하시면 똑같습니다. 일 넣으면 없고 이 넣으면 삼 넣으면 사 넣으면 오 넣으면 똑같이 나오네. 그냥 미분하셔도 된다. 그런 얘기예요. 자, 레벨 이의 오 번 볼까요?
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죠. 함수 에프엑스가 어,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와 삼 차 함수, g가 삼 차 예요. 삼 차에 대해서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이게 뭐가 보이실 텐데요. 응, 에프에이치, 지에이치하고 더하기 육이라고 써있네요. 얘가 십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그냥 딱 보기에 영으로 가니까 그러면 에프 영, 지 영이 얼마다? 네, 마이너스 육이라는 얘기죠. 이렇게 마이너스 육이다. 이런 얘기죠. 그럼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limit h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영 플러스 h, g의 영 플러스 h 빼기 에프 영, 지 영이라고 쓸 수 있죠. 내가 근데 여기서 하나를 정의하려고 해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에이치엑스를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라고 하면 요게 이렇게 바뀌죠. limit 이 h랑 함수 h랑은 다른 겁니다. h분의 h의 영 플러스 h 빼기 에이치 영이 돼서 요게 h prime 영입니다. 여기 걔가 십이다 라는 얘기죠. 그리고 그럼 요건 에이치 영이 마이너스 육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죠. Limit. 뭐요? h가 영으로 갈 때 밑에가 h인데 이거 똑같잖아요. 봐봐요. f의 일 마이너스 h, g의 일 마이너스 h 하고 빼기 삼을 했더니 얘가 마이너스 칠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것도 거의 준 거죠. 음. 여기다 영 내면 에프 일 곱하기 지 일이 삼이란 얘기죠. 얘도 이렇게 쓰자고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h의 일 마이너스 h 빼기 에이치 일이죠. 왜? 요게 에이치 일이니까. 이걸 씁시다. 이런 식으로. 이런 얘기잖아요. 그럼 얘도 뭐예요? 조심해야 되는 게 있지. 여기가 마이너스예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해주셔야죠. 마이너스하고 앞에 마이너스가 하나 두 개. 여기 마이너스 칠이잖아요. 여기 마이너스 칠이잖아요. 아, 그러면 h prime 일은 칠이다 라는 얘기를 할 수 있죠.
되셨나요? 이렇게. 그럴 때 지 마이너스 이의 값이 뭐야? 라고 물었습니다. 이제부터 노가다예요. 어쩔 수 없어요. 자, 노가다입니다. 에프엑스가 어, 이제 에이치엑스를 구할 건데 에이치엑스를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라고 할 거잖아요. 이 식을 완성을 해보려고 해요. 여기 몇 차예요? G가 몇 차예요? 삼 차죠? 맞아요? 음. G가 삼 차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하나씩, 이걸 할 필요가 없나? 이걸 할 필요가 없겠다. 다 구하지 말자. 여기서 뜯어먹읍시다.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에이치 영, 에프 영은 이죠. 이렇게. 얘가 여기에 적용이 되면 지 영은 마이너스 삼이에요. 그리고요. 자, 요 h prime 영이라는 건, h prime 영이라는 건 f prime 영에다가 지 영을 곱하고 에프 영에다가 g prime 영을 한 거죠. 이렇게. 계산을 해보자고요. f prime 영은 여기서 미분을 하세요. f prime 영은 보통 여기 마이너스 사죠. 그죠? 얘가 이 엑스 마이너스 사일 테니까. f prime 영은 마이너스 사예요. 얘가 그럼 마이너스 사. 에다가 곱하기 지 영이 얼마라고요? 네, 마이너스 삼이죠. 에프 영이 뭐라고 그랬냐면 에프 영이 이란 말이에요. 그럼 얘가 영이어야 돼요. g prime 영인데 얘가 얼마? 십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이미 십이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게 된 건, 아, g prime 영은 제로구나. 이런 얘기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 얘도 어, f prime 일에다가 지 일을 넣으실 거고, 그 다음에 에프 일에다가 g prime 일을 넣을 겁니다. 얘가 칠이 되잖아요. 여기서부터 조금 신경을 써야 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자, 여기가 f prime 일이 얼마냐면 f prime 일은 마이너스 이입니다. 여기 마이너스 이. 에다가 지 일은 그냥 적을게요. 이렇게 하고 에프 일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g prime 일이 칠이다라는 거 하나 킵을 해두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최고차항에서 이런 거 없었으니까 F, 지엑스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자, 지엑스는 이렇게 됩니다. 제가 A의 X의 세제곱 하시고요. B의 X제곱까지 구했어요. C가 어디냐면 여기 있죠. G prime 영이 C자리라고 했단 말이에요. 만약 네, C라고 적어. C라고 적고 아직 그게 이해가 안 되시면, 자, 지 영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 적고, 그러면 한번 미분하세요. 어차피 미분해야 되니까. G prime X면 삼의 A의 X제곱 이비엑스하고 플러스 C. 그러니까 내가 이 C가 없다고 한 거예요. 영이니까요.
네, 확실하게 기억하세요. 없습니다. 이렇게. 없어요. 네, 이제 그 다음에 하나씩 다 때려넣을 거예요. 이거를. 넣어보죠. 자, 여기다가 G의 일을 구하시면 G를 일하고 A 더하기 B 빼기 삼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G prime에다가 일을 넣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삼 에이 플러스 이 비가 됩니다. 얘네 둘이 더해서 음, 계산을 해볼까요? 그럼 이렇게 되죠. 사 에이 플러스 삼 비 마이너스 삼은 아니지, 아니지. 여기다 넣어야지. 여기다 넣어야지. 여기다 넣어야지. 마이너스 이 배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육에다가 빼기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이 비가 됐죠. 걔가 칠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오 에이 마이너스 사 비가 일이죠. 이런 상황. 어? 나와? 뭐가 하나 더 필요하지 않나? 뭐가 하나 더 필요하지 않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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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지 일이 하나 있네요. 여기. 지 일을 하나 구할 수 있네요. 그렇지. 이걸 구하고 구해야 되는 거니까. 합시다. 여기요. 어, 에프 일 값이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마이너스 일이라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G의 일 값은 마이너스 삼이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삼이에요. 이렇게 풀 필요가 없죠? 여기서 그냥 풀었다고 합시다. 그럼 B, A 더하기 B가 영이니까 B가 마이너스 A가 되죠. 여기다 넣읍시다. 여기다가 B에다가 마이너스 A를 넣으면 어, 마이너스 A가 일이 돼서 A는 마이너스 일, B는 일 이렇게 되죠. 따라서 지엑스는 네, 이렇게 완성됩니다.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에 마이너스 일 완성이. 다 가져오셔야 돼요. 저 안에 있는 데서. 나중에 뒤에 가도 이런 비슷한 문제 나옵니다. 여기 뒤에 레벨 쓰리에도요. 요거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다, 다 이렇게 바꿔서 계산하시고, 예, 뜯어먹을 것 다 뜯어먹고, 뜯어먹고 다 뜯어먹고, 예, 다 하시고, 다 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약간 노가다가 좀 필요합니다. 칠 번으로 가죠. 이쪽은 지울게요. 이쪽은. 이런 복잡한 거라도 잘 찾아서 먹어야 돼요. 이런 형태의 문제 잘 기억해 주세요. 왜냐하면 레벨 쓰리에도 있어요. 이거. 그러니까 어떤 형식이 나오든지 간에 그 안에서 변형이라던가 곰의 미분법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잘 바꿔서 내 거를 만드셔야지만 풀 수 있습니다. 자, 칠 번 볼까요? 레벨 칠 번.
자, 다항함수 F랑 F는 다항이에요. 그 다음에 G는 그냥 연속이고요. 음, 연속일 때 F prime 영이 얼마야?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이렇게 물었습니다. 아, 예. 에프 영이 영이고요. 그 다음에 지 영은 오래요. 이렇게. 그 다음에 나의 모든 양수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영보다 크대요. 네. 오른쪽에는 항상 떠있다는 얘기죠. 다의 뭐라고 했냐면 모든 양수 t에 대해서 t, 에프티와 영, 영 거리 사이는 뭐라고요? 네, 이 거리가 바로 t 곱하기 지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됐죠? 어, 그렇게 했을 때 f prime 영을 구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해보죠? 천천히. 음. 자, 보세요. 뭐 일단 뭐 없어요. 할 수 있는 게. 근데 이제 다해서 할 수 있는 걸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여기서만. 원점에서. 근데 뭐 다항인데 오른쪽에 있다라는 건 약간 느낌상으로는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그냥 선생님 맘대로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예를 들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여기를 이제 계산하겠다라는 얘기죠. 그게 아닐 수도 있어요. 음. 그럼 요 거리를 구합시다. 그럼 이거죠. 루트 t 제곱에다가 더하기. 이걸 하기 전에 요걸 써먹으려고 해요. 요거요. 그래서 여기서 어, 에프엑스를 x 곱하기 에프 일의 x라고 바꿀게요. 즉 다항함수니까. 네, 상수함수가 없으면 x라는 인수를 갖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요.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쓰려고 해요. 요게 여기에 들어와서 여기니까 제곱이니까 t 제곱에 그 다음에 에프 일의 t에 이렇게요. 제곱이라고 씁시다. 이렇게 쓸게요. 요게 뭐라고요? 네, 요게 t의 지티란 얘기죠. 이렇게. t가 양수란 말이에요. 그럼 t제곱이 바깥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지티는 이제부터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루트 일 플러스. 그래서 여기 어떻게 적을 거냐면 x로 나눴다고 해서 이렇게 t분의 에프티에 이렇게 제곱이라고 적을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실까요? 근데 여기다 영을 넣을 거거든요. 영을 못 넣잖아요. 영을 못 넣어요. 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영을 못 넣어요. 근데 다시 얘기하지만 얘가 약, 약분되니까 그냥 이렇게 쓸까요? 여기다가 이렇게 써서 그냥 내가 이렇게 에프 일의 t의 제곱이라고 쓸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죠 뭐. 이렇게. 내가 영에다 영을 넣었어요. g에다가 영을 넣었어요. 그럼 여기가 루트 일 플러스 에프 일에 영을 넣고 제곱을 했는데 걔가 얼마냐면 얘가 오래잖아요. 괜찮아요? 음. 그러면 에프 일의 영은 뿔마 이가 나올 거예요. 근데 이 에프 일의 영이라는 애가 누구예요? 자, 예를 들어, 자, 보세요. 보십시다. 자, 그, 보시면 알겠지만, 에프 영이 영이고 다항이에요. 그러면 오른쪽은 영보다 크다 그랬어요. 아, 이렇게, 이렇게 그래프 하면 안 되는구나. 네. 이런, 이런. 이런요. 뭘 하신 게인가? 뭐, 아무튼 여기는 이렇게 지나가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지나가야 돼요. 아니면 뭐 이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삼 차처럼 이렇게 지나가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지나가도. 다, 이건 다 괜찮죠. 이렇게 된다는 얘기. 아니면 일 차로 지나가도 상관은 없고요. 근데 이제 영일 대 영이니까. 괜찮을까요? 네. 그래서 만약에 에프엑스를, 자, 잘 봐요. 에프엑스를 몇 차인지 모르겠지만, 에이엔의 x의 n차, 그 다음에 a의 엔 마이너스 일의 x의 엔 마이너스 일 차 이렇게 써요. 그냥 대충, 일단. 처음에. 그래서 여기가 에이원의 x까지만 쓸 수 있죠. 뒤에는 없다니까? 상수항이 없어. 이렇게. 될까요? 이런 얘기거든요. 되셨죠? 그럼 여기 x를 묶었어. x를 묶으면 이렇게 되죠. 에이엔의 x의 엔 마이너스, 그 다음에 a의 엔 마이너스 일의 x의 엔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쵸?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에이원이 남죠. 그럼 내가 얘기한 게 요게 f 뭐 일엑스가 되는 거예요. 거기 영이 끝이 이거라는 얘기죠. 그런데 저게 뭘 의미합니까? 잘 보세요. 이게 이 문제의 키포인트예요. 얘가 뭘 의미합니까? 특히 내가 여기에 이 녀석이 뭘 의미합니까? 라고 한다면 내가 이 좀 전에 문제도 그랬잖아. 아, f prime 영이 에이원이에요. 이거예요. 이 에이원이 얘잖아요.
이해했어요? 선생님 얘기? 괜찮아요? 그럼 저 에이 원은 뭐여야 돼요? 양수여야죠. 왜요? 음수면 여기 이렇게 지나가겠다는 얘기잖아요. 영에서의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니까요. 얘가, 얘가 f prime 영이랑 똑같단 말이에요. 따라서, 따라서 f prime 영은 얼마예요? 이어야 된다는 얘기죠. 어, 뭐야? 뭐야? 왜 계산 잘못했어? 아, <laughs> 여기 계산 잘못했구나. 미쳤나봐. 제곱해서 이십사죠? 네. 미쳤나봐요. 이것도 이십사가 없는데? 잠깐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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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라며. 영이, 영이, 오라며. 그럼 이십오인데? 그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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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 미쳤나봐. 네, 그렇죠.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핵심을 잘 풀고 계산해서 틀렸네요. 그래서 얘가, 예, 이게 아니라, 이게, 네, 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 네? 뭐? 그래서? 뭐 있는데? 일 번? 이런 얘기죠. 어, 답 아니야? 나 답, 답이 없는데? 이거 뭐 이상해? 어? 내가 알기로는 저게 답인데? 선생님 뭐 잘못 풀었어? 삼십구 페이지. 맞네요. 이렇게, 네, 이렇게 나옵니다. 이해되셨죠? 다시. 여기의 핵심은 이거야. 아, 여기가 내가 방금 얘기했잖아. 여기 영이라는 건 내가 여기 x를 하나 끄집어내고 다음에 여기 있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서 t를 끄집어내서 지티를 썼을 때 요거란 말이야. x를 나눴을 때 값. 그래서 여기 에프 일에 영을 넣어서 오를 구했는데 얘가 이게 나왔단 말이지. 얘가 뭘 의미하냐면 내가 C를 이렇게 한번 써봤잖아. 그치? X를 끄집어냈지. 요게 에프 일 엑스잖아. X 하나 끄집어냈을 때의 나머지 다항식을 에프 일 엑스로 했습니다. 여기를 영을 넣어서 얘 에이 원을 구한 게, 여기 영을 넣어서 에이 원을 구한 게 이게 맞으니까. 근데 이건 보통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어, F prime 영이라고. 여기를 미분하고 나와 있는 요 녀석에 남는 에이 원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얘랑 여기 미분해서 영 넣은 거랑 같은 거니까 이게 답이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 포인트는 그거예요. 근데 왜 양수해야 된다고? 어, 올라간다니까 이 다음부터 이게 음수 밑으로 내려온단 말이야. 왜? 여기서의 기울기라고. 기울기, 기울기, 기울기. 올라간다고. 기울기, 기울기.
내려오면 안 되잖아. 이때 이후로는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이 얘기. 이해되셨죠? 어, 요거 신경을 좀 쓰셔야 됩니다. 알겠죠? 잠깐 쉬었다 할게요.